어, 왜냐하면 김미성 씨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김미성 씨 프로그램이 통째로 없어졌죠. 그래서 제가 오늘 벙크대시를 하고 있는 와중에 우리 정희목 씨가, 가수 정희목 씨가 모처럼 우리 내방을 해주셔서 예정에 없던 분을 <laughs> 한번 모셔볼까 합니다. 이 정희목 씨 어차피 이제 우리 사십 인 메들리 음반에 또 음반이 수록이 돼야 되고 해서 제가 그 음반을 좀 받아야 합니다. 그랬더니 오늘 손수 먼 데서 오셨는데 사랑의 두 얼굴. 와, 이 노래 제목 좋다. 사랑의 두 얼굴. 사랑의 두 얼굴 가지고 어떻게 되지? 어, 첫 번째 얼굴도 있고 두 번째 얼굴도 있고 두 얼굴. 이중성을 띤 얼굴이란 얘기인데 이 의미심장한 것은 직접 한번 모셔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<laughs> 정희목 씨 잠깐 이리 오세요. 예, 이리 오십시오. 편하게 오십시오. 오늘은 음, 게스트가 예정이 없. 앉으십시오.
아, 예,
예, 앉으십시오. 예. 아, 정희목 씨, 예. 반갑습니다, 선배님.
예, 반갑습니다.
예, 네. 앞에 좀 보시고, 음, 어, 저희 방송의 프로그램에 출연하신 지 오래 됐어요. 어, 오래간만에 뵙겠습니다.
예, 예, 거의 한 두 달 이상 된 것 같은데요.
어떻게 지내, 지내셨어요? 그렇죠. 한 이 개월 됐죠.
예, 예.
반갑네요.
<laughs> 예, 반갑습니다.
어떻게 지내셨어요? 예.
그냥 공연 다니고 집에서 잡초 뽑고 단독이기 때문에, 예, 예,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.
예. 아, 잡쳤고. 아, 좋지요. 예, 정서적으로 참 그, 저도 그러고 싶어요. 이, 저, 이, 그, 뭐, 콘크리트 벽 속에 안 갇히고, 그, 그런 데 가서, 어, 잡초와 함께.
예, 예, 좋습니다.
예, 하, 이 말만 들어도 참 기분이 좋습니다. 음반이 이제 새로 나왔네요.
아, 새로 나온 게 아니고 타이틀곡인데요.
네. 네.
칠십이 년도, 아, 이천십이 년도에 나온 건가요?
아, 이천십이 년도에, 어, 그러면은 지금 사랑의 두 얼굴을, 어, 지금 메들리 음반에 들어가셔야 되잖아요, 이 노래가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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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죠? 와, 지금 라이브가 되시겠어요, 갑자기?
해봐야죠. <laughs> 어떻게 하겠습니까?
예, 한번 해주십시오. 왜냐면, 어느 누가 와도 저희들 에이알로는 본인이 와 있는 경우에는 에이알이 안 됩니다.
갑자기, 예, 하시라고 그래요.
저, 무조건 노래를 하셔야 돼요.
예. 예, 아, 그래요.
<laughs> 예, 갑자기 사무실에 앉아 계시다가 제가 예정이 없이 모셨는데, 아, 여기에 사랑의 두 얼굴 육 번에 엠알이 있거든요.
예,
그래서 우리 정희목 씨 뭐 이렇게 편한 복장 멋있네요.
예, 저, 아이고, 무대 올라올 것 같으면은, 예.
예. 아니, 아니, 아니. 괜찮아요. 어, 뭐, 뭐 저희들이 정식 게스트를 모셨다면 뭐 멋있잖아요. 우리 정희목 씨 다 잘하고 오시는 줄 아는데 오늘은 있는 대로 한번 봐주시기 바라면서 마이크 잡아주시기 바랍니다. 노래 부탁합니다. 사랑의 두 얼굴은 과연 어떤 얼굴일지 본인을 통해서 직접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. 마이크 켜주시고요. 네, 사랑의 두 얼굴.
이 세상에 사랑보다 달콤한 것이 어디 있겠냐만 그 사랑이 돌아설 땐 쓰라린 것도 세상엔 없더라. 사랑의 두 얼굴에 웃어도 보고 울어도 봤지만 사랑이 좋더라, 여자가 좋더라. 이 가슴에 꽃을 피운다. 이 세상에 사랑보다 달콤한 것이 어디 있겠냐만
아싸, 좋다.
그 사랑이 돌아설 땐 쓰라린 것도 세상엔 없더라. 사랑의 두 얼굴에 웃어도 보고 울어도 봤지만 사랑이 좋더라, 여자가 좋더라. 이 가슴에 꽃을 피운다. 사랑이 좋더라, 여자가 좋더라. 이 가슴에 꽃을 피운다.
오, 예. 아, 이리 오세요.
예, 감사합니다.
노래 좋아요. 아, 이거 클로즈업 좀 해주세요.